좋은 아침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우산을 일단 챙겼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12시 이후에 비가 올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오전에 조금 돌아보고 점심 먹고 비가 오면은 뭐 어쩔 수 없이 네, 숙소에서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은 옷을 바이에른 뮌헨 그 팬샵에서 산 바람막이 입었습니다. 괜찮죠? 네. 아우디. 아, 화이팅. 에스프레소 마키아토인데 하트를 그리다가 마셔야 아, 확실히 커피 센 게 들어가니까 <clears throat> 아우, 정신이 빡 드네요. 아, 맨날 그냥 연한 아메리카노 기껏해야 뭐 샷 추가 이렇게 먹다가 에스프레소 먹으니까 어우, 또 뭐야, 비싼 차 같은데 이것도 찌부시켜놨네. 이렇게 바퀴가 죽여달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BMW 이렇게 탈 거면 저 주시지 참. 귀여워 이거. 근데 우리 바퀴 안 좋은데. 아, 강가에서 물멍 좋습니다. 마실 거라도. 아, 아까 커피를 takeaway 했었어야 됐는데 여기서 먹었어야 됐는데. 아, 분위기 좋다. 잔잔하고 새들 막 날아다니고 끽끽거리고 똥만 안 맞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저기는 그렇게 많이 모여들지. 먹이 주나? 생각해보니까 프라하가 수도고 강이면 우리나라로 치면 한강인 건가? 뭐 이게 성수대교쯤 되고 저쪽에 다리 또 있는 뭐 마포대교. 여기가 강남, 여기가 강북. 그래서 비쌌어 왠지. 물가가 아까 커피 마신 게 65 코루나니까 4,000원 정도 되더라고요. 2만원 그냥 조그만 잔에다가 그냥 에스프레소 원샷 그냥 때릴 수 있는 게. 그래서 비쌌구나, 강남이라서. 여기는 싸려나 그러면? 강을 넘어왔거든요. 이렇게 강북에 있는데 지금. 아휴, 비싸 비싸. 지금 물살이 여기서 이쪽으로 흐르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얘네들은 그 물살을 뚫고 뺨을 치는 거야, 역방향으로.
돌아가, 얘는 돌아가. 그냥 쟤네들은 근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는 거야. 물살을 이겨내고. 쟤는 뭐야? 와, 별의별 애들 다 있구나. 얘는 또 뭐야? 얘는 뭐야? 수달? 족제비? 이 체코 음악박물관에 들어왔습니다. 초딩들이 현장 학습 온 것 같아요. 시끄러워. 정말 신기하네. 여기 악기들이 있는데 이거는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. 건반이 되게 이렇게 작고 여기 울림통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화장실에서 일 보는데 드보르작이 내 일 보는 거를 지켜보고 있네. 안녕하십니까. 여기 현악기인가 보네. 바이올린 비싼 거겠죠? 야, 집에 하나 가져가고 싶다. 얘 멋있네. 얘. 알레고. 무슨 노래일까? 잘 모르겠습니다. 예? 이거는 현이 6개? 7개? 몇 개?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조율한.
조립할 수 있네. 불지는 말래요. 조립 못함. 아코디언인가? 저녁입니다. 굴라쉬. 굴라쉬. 레스토랑에서 사 먹긴 조금 아깝고 그래도 한 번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서 마트에 샀어요. 레인지에서 3, 4분 정도 돌리래. 네, 돌려보겠습니다. 지금 살짝 비가 오는데 우산 안 씁니다. 저도 유러피안이 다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정도 비는 뭐 비가 오는 게 보이진 않는 것 같긴 한데 흩뿌리거든요. 침치듯이. 아예 안 씁니다. <laughs> 비가 좀 많이 오네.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. 머리 빠지면 안 되니까. 번호판 이럴 수가 있나? 1111 벤츠. 비 오니까 더 좋네. 사람도 없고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아, 예뻐.
색깔이 그냥 LED 등을 그 있잖아요. 흰 색깔 등 쓸 수 있었는데 이게 노란색 나오는 등을 이 빛이 밝혀가지고 이게 예쁘게 확대가 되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저런 등이 흰 색깔이었으면 이 정도로 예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북적북적 하는데 조금만 돌아보면 그럼 와, 여기로 가다가 잘못하면 이것저것 털리겠네. 돌아가야지. 프라하성인가? 여기겠죠? 티켓을 안 사서 들어가진 않고. 아, 진짜 크다. 티켓 사실 유럽 이게 다니면서 멋있는 곳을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냥 뻔할 것 같아. 무조건 멋있겠지 뭐. 근데 뭐 막 멋있긴 하다. 색깔이 검은 티켓 그렇지? 멋있긴 해. 어, 잘 안 보이는데. 여기 저번에 밤에 왔을 때 보니까 여기 밑에서 아저씨들 오줌 싸더라고. <laughs> 그냥 태연하게 싸고 나가. 암묵적인 그런 공중 화장실 같은.
매일 아이스크림을 먹을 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마음껏 먹을 순 없을까? 그러다가 이게 세일을 하더라고요. 한 1,000원 정도? 그래서 세일을 받아서 얼마냐? 5,000원? <laughs> 조금 그냥 웬만큼 커요. 이 정도면 실컷 먹을 수 있겠다. Salted caramel. 아, 시작. 죽었다 난. 아니, 다 먹었네. 이 사이즈가 꽤 작지가 않은데. 어우, 참. 아휴.